자, 링크님 오셨고요. 요번에는 제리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이번엔 제리코로 한번 해볼게요. 어, 링크님 가지고 오셔가지고. 드리딩. 일단 제리코랑 에스카노르랑 딜 비교만 해보면 될 것 같아요. 드리딩. delay는 어쩔 수 없어. 사 초에서 오 초 걸려. 자, 이번엔 제리코거든요. 나갔다 온다고? 그냥 이 끝나고 나가라 좀. 어, 나가면 안 돼. 게임 나가면 안 된다고. 아, 미리 좀 나갔다 오면 될까? 그걸. 드리딩. 드리딩. 관통작된 구스타프로 삼 빈 걸고 궁 쓰면 백, 백에서 백오십만 나와요. 오케이, 감사합니다. 좋은 정보. 드리딩. 음, 오케이. 알겠습니다. 드리딩. 나 애매하네, 카드가.
이건 어때?
아, 서순. 아, 서순. 서순 극혐. 서순 극혐이고요. 이번에는 랭업이 딱히 필요가 없어요. 네, 랭업이 딱히 필요가 없죠. <clears throat> 자, 큐브는 안 합칩니다. 팔십이만. 큐브는 안 합칩니다. 근데 요번에 합쳐야겠네요. 있네, 있네, 있네.
자, 여기서는 이, 저, 인연이 안 돼 있기 때문에, 인연이 안, 안 돼 있기 때문에 큐브만 하고 빠집니다.
이건 어때?
제리코 카드 나와야 되는데. 제리코 카드가, 큐브가 지금 안 나왔고요. 이건 일단 뒤로 당겨놓고, 얘 궁 깎기. 큐브 하나 더 나와야 돼요.
이건 경고다.
음, 고생했어. 큐브 하나 더 나와야 돼요. 제리코 카드 잘 나오고, 큐브. 그렇지. 고로티. 큐브 고로티. 큐브 나오면 뭐 쌉, 쌉이죠. 뭐 궁 맞아도 괜찮습니다. 큐브 나오면, 큐브 나오면.
Invasion.
Invasion Arrow.
퍼펙트 큐브.
자, 퍼펙트 큐브다. 있네. 응, 안 죽어. 응, 있네. 궁 두 개 채우고 있습니다.
여기다!
자, 이 덱이 지금 현재 제가 써본 결과 최대 좋은 덱이에요.
이건 어때?
제가 본 결과로는 가장 좋은 덱 같습니다. 있네. 큐브. <clears throat> 현재 백오십만, 이백팔십만 찍었고요. 슬슬 끝나가네요. 아유, 화내지 마. 어, 뭐, 어, 화낸다고 달라진 거 없다.
여기다!
여기다!
자! 여자라고 무시하는 건가?
그냥 삼십사만 찍어버립니다. <laughs> 삼랭 하나에 삼십사만씩 찍어요. 자, 충분하죠, 그죠? 충분하죠. 자, 제리코가 딜이 더 좋네요. 야, 잘 키운 제리코는 뭐 쌉 가능이네, 이거. 코멀도 괜찮고요. 아, 코, 코멀이 정말 좋은 거야. 구스타프는 인내가 안 떠요. 자, 삼백삼십만 찍었습니다. 보이시죠? 네. 코멀은 인내가 떠버려서 고서 개성을 계속 띄워버려요. 확실히 차이가 있죠, 여러분들. 삼백삼십만, 삼백삼십만.